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 강좌는 아주 기초분들을 위한 강좌입니다. 그러니 혹시 여러분 이 큐브를 조금이라도 만지신 분이라면 아마 초급 강좌나 중급 강좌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아주 기초분들만 위한 강좌이기 때문에 이 강좌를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오실 분 이렇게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큐브에 대한 이해입니다. 자, 여러분 큐브는 육면체죠. 즉 면이 6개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6개 면의 각자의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면이 어떻게 구성이 되고 그 다음에 큐브를 어떻게 돌려야 되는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제가 설명을 해도 큐브를 잘못 돌려버리면 결과적으로 문제가 생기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큐브를 어떻게 돌리는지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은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면이 일단 앞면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렇죠? 앞면은 항상 바뀔 수가 있습니다. 어떤 색깔을 돌리느냐에 따라서 앞면이 바뀌어지는 거죠. 자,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앞면, 그 다음에 윗면, 그렇죠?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아래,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제 그 방향적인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쪽을 돌리세요, 윗면을 돌리세요. 그러면 이렇게 돌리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한 번 돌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대신 윗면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세요. 그러면 이렇게 돌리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 큐브를 돌릴 때 시계 방향이냐 반시계 방향이냐 이제 이 부분을 잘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자, 여러분 이게 앞면이라고 보시고요. 이 앞면에 시계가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자, 시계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죠. 12시, 1시, 2시, 3시 이런 식으로 돌아가죠. 자, 그래서 시계 방향이라는 거는 이쪽이죠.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항상 시계 방향은요. 자, 마찬가지로 윗면이 시계 방향이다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 윗면이 시계 방향이니 반시계 방향이 헷갈릴 때는 마찬가지로 윗면이 이 보이는 면 쪽에서 볼 때는 이게 시계 방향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게 시계 방향인 거죠. 자, 여러분 보셨죠? 자, 오른쪽이 시계 방향이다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왜냐면은 이쪽에서 볼 때 시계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니까요. 그렇죠? 마찬가지 왼쪽이 시계 방향이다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그 반대편에서 볼 때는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요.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자, 보셨죠? 이게 시계 방향입니다. 마찬가지로 이게 시계 방향이에요. 그래서 앞면에서 볼 때는 반대로 돌아가지만 실제로 이 옆면에서 볼 때는 시계 방향이 이렇게 돌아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됐죠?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될 텐데 반드시 그쪽으로 맞게 돌리셔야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제가 돌리라고 할 때는 그 따로 시계 방향으로 이야기하지 않고요. 반시계 방향일 경우에 반시계 방향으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이 큐브에 대한 개념 이해 반드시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 7번 공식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